오늘 빙어 얼음 낚시 준비를 위해서 빙어용품을 기존에 있던 걸 대충 진열 한번 해보았어요. 어머나, 여기 전동릴도 있어요. 바낙스 전동릴도 있죠. 이렇게 또 낚싯대 거치대도 있죠. 오, 보링 비트가 있습니다. 보링 비트. 보링 비트는 보링 비트. 오, 발아팩과 손아팩도 있고요. 빙어 낚싯대도 있고요. 보링 비트. 막 겨울 뭐 머플러도 있고요. 와, 오, 여기는 또 빙어 곤, 얼음 곤쟁이와 구더기와 빙어 바늘과 채비 바늘. 또 어디로 갈까요? 여기 있네요. 예쁜 채여사는 막 얼음이 얼지도 않았는데 무슨 뭐 벌써 빙어 얼음 얘기를 하냐는데 다음 주부터 옵니다. 네, 빙어 카운터기도 있고 많아요. 여기 뭐 쪼꼬이 빙어 가, 집게 뭐 빙어 합사 실 뭐 와 많다. 하여튼 뭐 예. 기타 등등 조금 미흡하지만 지금은 또 완벽한 또 구색을 갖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빙어 물낚시를 가려고 여기 등장하신 손님 김조사님이라고 있어요. 발만 찍혔어요. 네, 가장 대표적인 보링 비트, 보링 비트, 보링 비트. 이게 뭐냐고요? 이게 보링 비트가 얼음 뚫는 천공기 끌로 내리치지 않고 드릴에 달아서 하는, 하는 거. 와, 좋습니다. 빙어 물낚시가 지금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